우리 아기가 감기처럼 시작해서 폐렴으로 입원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특히 어린 영유아에게 가장 위험한 바이러스, 바로 RSV입니다. 하지만 이제 임신 중 단 한 번의 백신 접종만으로 우리 아기를 RSV의 위협에서 크게 지켜줄 수 있게 되었습니다. RSV는 흔한 감기 바이러스 같지만 생후 6개월 이하 영아에게는 폐렴이나 세기관지염 등 심각한 합병증을 일으켜 전 세계 영유아 입원 원인 1위를 차지할 정도입니다. 그런데 최근 희망적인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. 임신부가 RSV 백신을 맞으면 뱃속 아기가 RSV 질환에 걸릴 위험이 무려 74%나 줄어든다는 것입니다. 이는 아기가 가장 취약한 생후 6개월 동안 강력한 방패를 제공합니다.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? 그 비밀은 바로 모체 면역에 있습니다. 임산부가 백신을 맞으면 몸에서 RSV를 무찌를 항체가 만들어집니다. 이 항체가 태반을 통해 뱃속 아기의 혈류로 전달되는 거죠. 아기는 태어날 때부터 이미 RSV를 방어할 수 있는 수동 면역을 가지고 태어나는 셈입니다. 마치 엄마가 미리 준비해둔 튼튼한 갑옷을 입고 세상에 나오는 것과 같습니다. 이는 아기가 스스로 예방접종을 맞기에는 너무 어린 생후 초기를 보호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. 그렇다면 언제 맞아야 할까요? 일반적으로 RSV 유행 시기에 맞춰 임신 32주에서 36주 사이에 접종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. 이 시기에 맞춰 백신을 맞으면 항체가 충분히 만들어져 아기에게 전달될 시간을 벌 수 있습니다. RSV 백신은 현재 많은 나라에서 안전성과 효과를 인정받아 사용되고 있습니다. 나와 아기의 건강을 위해 주치의와 상의하여 최적의 접종 시기를 놓치지 마세요. 임신부 RSV 백신 74%의 보호 효과로 우리 아기의 첫 계절을 안전하게 지켜주세요.